평안하십니까? 사랑플러스 건강톡톡의 국희균입니다. 낙상으로 골절 환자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드시고 예방법도 신경 쓰시는데 골다공증 환자가 참 많아지거든요. 오늘 사랑플러스 건강톡톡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의 뼈 건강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뼈도 점차 약해져 골다공증이 생긴다는 흔한 상식. 뼈가 튼튼해지려면 우유를 꾸준히 마셔야 한다. 각종 칼슘과 영양제를 먹어도 해결되지 않는 뼈 건강. 오늘 사랑플러스 건강톡톡에서는 튼튼한 뼈를 유지하기 위한 뼈 건강법에 대해 함께 알아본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몸을 지킨다. 대한민국 관절의 달인 사랑플러스 병원 국희균 원장.
과도한 걱정과 수면장애는 뼈를 약하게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가끔 보면 우리가 뼈를 건강하기 위해서 우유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걱정도 많이 하시면서. 근데 우유를 많이 드시게 되면 우리가 하루에 보통 3잔 이상의 우유를 먹으면 칼슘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과도한 칼슘을 섭취하시는 것이 되거든요. 식생활에서도 또 칼슘이 좋은 거를 많이 섭취를 하시면서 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아, 칼슘이 이제 너무 많구나. 그래서 정상적인 칼슘을 많이 배출해 버립니다. 그러면 중년에 우리가 심장이나 이런 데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생각하셔서 내가 하루에 칼슘 섭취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우유 섭취를 좀 줄여주시는 것이 중요하죠. 또 하나, 우리가 보면 많은 현대인들이, 성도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평상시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우리 몸이 약간 긴장되어 있습니다. 이걸 산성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산성화되어 있는 우리 몸은 산성 체질이 되어 있죠. 유제품을 많이 섭취하면 산성, 산성, 유제품도 약산성이거든요. 그럼 오히려 뼈를 부드럽게 하고 약하게 하는 그러한 것도 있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걱정과 수면장애는 어떤 것이냐? 걱정을 많이 하고 잠을 못 자게 되면 칼슘의 대부분은 우리가 장에서 다시 섭취하게 되어 있는데 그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잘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뼈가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잘 자고 걱정하지 않고 과도하게 한 식품을 통해서 뭘 많이 섭취하려고 하지 않으셔야 오히려 뼈가 튼튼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억나는 사람이 한 분이 계세요. 10년 동안 우유를 매일 아침에 2잔씩 영양 듬뿍 담긴 선식에 타서 많이 드셨던 분이 계신데 어느 날 손목이 뼈가 부러져서 왔어요. 40대 후반에. 검사를 해봤더니 골다공증이 심한 남자였어요. 근데 그분은 그렇게만 하면 뼈가 튼튼할 줄 알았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냐? 하나로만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 다 들으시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생활 가운데서 실제로 그렇게 하셔야지 뼈가 튼튼해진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비타민 D를 체내 합성하도록 한다. 다 아시죠? 비타민 D의 기능이 어떤 겁니까? 우리 몸에서 소장을 통해서 칼슘이 빠져나가려 하는 걸 다시 싹 잡아서 몸에 흡수하는 기능을 해요. 그러니까 칼슘을 많이 섭취하는데 비타민 D를 안 섭취하면 칼슘이 다 빠져나가는 겁니다. 비타민 D를 섭취하셔야지 이 비타민 D가 칼슘을 딱 잡아서 다시 몸에다가 흡수시키는 기능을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우리나라가 얼굴 탈까봐 얼굴에 이렇게 막 선블록도 많이 하고 긴 팔 옷 입고 이래서 피부 미용에 아주 많이 신경을 쓰는 국가가 되다 보니까 햇볕에 노출되는 시간들이 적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부족 국가 1위가 되었어요. 그리고 많은 우리 환자분들을 검사를 해봤더니 영양소 중에 비타민 D 부족이 1등이에요. 70%의 환자들이 비타민 D 부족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뼈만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울증에도 빠지고 불면증에도 빠지고 어디가 이렇게 아프면 잘 낫지를 않습니다. 특히 염증을 많이 일으킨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노화가 빨라지고 그러니까 햇볕에 얼굴 이뻐지는 것을 위해서 선블록 바르는 것도 긴 옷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타민 D가 부족한지 안 부족한지를 잘 체크하셔서 적절한 햇빛 쏘이는 것을 하셔야지만, 우리 피부 밑에는요 콜레스테롤 유도체라는 게 있습니다. 피부를 통해서 비타민 D를 만들어주는 유도체거든요. 이건 다 피부 밑에 있기 때문에 햇볕을 거기다가 잘 쪼여주셔야지만 콜레스테롤 유도체가 우리 몸에 비타민 D를 만들어 주거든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뼈만 튼튼하면 될 것 같지만 사실은 뼈 주변에 근육이 튼튼해야지 뼈를 보호하고 뼈에 영양 공급을 잘해요. 왜냐하면 근육 안에 혈관이 있기 때문에 모든 영양분을 혈관을 통해서 가는데 성도 여러분이 뼈만 생각하고 근육을 생각하지 않으면 근육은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근육에 중요한 마그네슘과 비타민 C를 잘 섭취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마그네슘이라는 거는 비타민 C가 있어야지만 흡수가 잘 되어서 세포로 가거든요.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미네랄도 평소에 섭취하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아침에 일어날 때 기도하시고 바로 출근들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적어도 3분 정도는 침대에서 스트레칭도 하고 운동하자. 어떤 나라는 기지개 체조를 해도 건강해진다. 기지개 체조가 이제 아침에 침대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3분 정도 그러한 스트레칭과 운동을 해주고 생활 가운데서 엘리베이터 덜 타시고 계단 이용하고 이러한 운동들을 하시면 오늘 말씀드린 근육이 튼튼해지고 또 몸에 무리가 따르지 않게 되겠죠. 오늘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 체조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잘 보셨죠? 그리스도인의 뼈 건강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한 번뿐인 삶을 감사와 기쁨으로 사시면 뼈가 튼튼해질 것입니다. 과도한 걱정, 근심 안 하게 되겠죠. 그리스도인의 건강법의 제1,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고 과도한 걱정을 하지 말자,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몸을 아끼고 사랑하는 한 주간 되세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한 주간도 강건하십시오.